그래서 뭐 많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더 셜록 많이 와주시면 좋고, 사실은 오늘 이 더 셜록을 기념해서, 이 공연을 기념을 해서 저희가 오늘 이 로또 1등을 맞추겠다라고 이제
와.
어, 어,
공표를 했거든요.
아.
네, 다시 설명드리면 로또 1등은 814만 5,060만 분의 1입니다.
800만.
네, 814만 5,060분의 1입니다. 굉장히 적은 확률이죠.
1의 확률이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말도 안 되는.
네.
번개를 3번 맞는 확률하고 비슷하대요.
아, 네, 그렇죠.
한 번도 맞기 힘든데, 예.
네네네.
형님 옛날에 책 많이 읽으신 거 맞네. 로또 책.
예, 그게 나옵니다. <laughs> 번개 맞는 확률 나오고,
아.
맞아.
예.
로또 책에 보면은 각 나라별로 이제 확률이 막 정리돼 있기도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확률상으로 한 중간 정도 되는 편이고, 일본 로또가 사면은 1등 될 확률이 우리나라보다 낮습니다.
음,
그게 세계 최저, 한 600만 분의 1이죠.
음.
600만 분의 1.
당첨금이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예.
네네네. 그리고 우리나라만 로또를 일주일에 한 번.
어,
그리고 이제 다른 나라는 한 두 번 정도를 한다고 책에 이제 자료가 이제 써 있더라고요.
보면 뭐 우리나라 645인데 635도 있고, 예, 대신에 당첨금 작은 대신에 그리고 또 더 맞추기 힘든 것도 있고, 뭐 60개 중에서
네네네. 네네.
맞아, 맞아.
고르는 것도 있고, 예.
그렇죠. 참고로 오늘 이제 이거는 사실 제가 수동으로 산 거잖아요.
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망하는 거죠.
<laughs> 아니, 그럼 망하는 거긴 한데, 틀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2등 말씀드릴게요. 2등. 혹시 제가 하나 틀릴 수도 있잖아요.
아, 2등도 맞춰도 그거는 그 1등하고 확률
네.
2등이면 뭐,
똑같아요, 그냥. 예.
아니, 2등 확률 말씀드릴게요. 2등은 135만 분의 1입니다.
어,
2등도 1등하고 거의 맞먹는 급이에요.
전화 그냥.
네, 맞먹는 급인데
그거나, 그거나.
왜냐면 6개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훅 떨어지죠. 네, 싹 떨어지더라고요. 3등이 122만 분의 1입니다.
3등은 가끔씩 걸리지.
네, 3등 알고
형님 걸린 적 있어요?
저는 없습니다.
가장 최고 금액이 뽑기의 대마왕이 5등이.
<laughs> 아, 5등입니다. 예. 많이 안 사기 때문에.
5등이 한 얼마 정도 됐죠? 한 10만 원?
5,000원?
무슨 소리십니까? 5,000원입니다. 5,000원.
네.
5천원, 5천원.
제일 하이.
<clears throat> 5등이.
예.
저는 1등밖에 된 적이 없어서.
예.
5등이.
번호 좀 알려주지.
<clears throat> 네, 제가 사실 1등 상금 받아서 제가 더 셜록 퀴즈 이벤트로 1,000만 원 쏘는 거니까 그냥 오십시오.
<laughs> 그럴듯하구만.
그냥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제발 오셔서 퀴즈
<laughs> 아, 돈이
아, 네.
풀어주시고.
넘쳐 흐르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하.
그리고 참고로 최고 1등 금액 2003년 4월에 로또 1등이 최고 금액입니다.
400 몇 억이 있을 거예요.
네, 407억 원이.
경찰관이 받았는데 그 사람이 30억 기부하고 해외로
네네.
어머나.
갔어요.
네, 407억.
예, 어우,
어,
407억이 최고 역대고, 현재까지 평균이 20억이라고 합니다.
역대죠, 역대. 그렇죠, 그렇죠.
로또 1등이 20억이라고 합니다.
와.
제 주변에 1등 한 분이 계세요.
오,
헐.
진짜로.
본인이 가게 준 거예요?
아니요, PD예요.
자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어? 너가 아는 PD 1등 걸렸는데? 혹시 김씨입니까?
맞네?
맞네?
<laughs> 맞아. <clears throat> 맞아.
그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원래 M본부에 계시다가, 맞아.
예. 근데 지금 아직도
어머.
하세요.
일하고 계신데?
하시는데, 이제 그분의 말씀은 그래요. 그때 1등이 당근 상청 금액이 이제 세금 빼고 하니까 13억인가?
심해다.
라고 하니까 <laughs> 이제 되게 허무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근데 받고 나니까 강남의 큰 집도 못 산다는 거예요. 예.
크게 크진 않고.
어, 음,
예, 크지. 그러니까 1등도 타고 나니까 이제 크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1등은 그냥 인생에 있어서 그냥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이 PD 일은 계속하고 그냥 열심히 그냥 그러니까 보상금?
맞아, 맞아.
그냥 보험금?
어.
네, 보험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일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분 일하실 때 딱 이 자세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이 자세로, 이렇게. 해.
여유가 좀 있으시더라,
아, 좀
네네, 맞아, 맞아, 맞아,
하더라고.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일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 로또 1등을 당첨이 되면, 뭐, 인생이 불행해지나니, 망했나니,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어, 어, 어.
엄청나게 많은데, 실제적으로는 훨씬 더 잘 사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그쵸.
네네.
그 피디 얘기 들어보면 은근히 막 돈 빌려달라 막 귀찮게 잘 안 하는데
맞아.
아, 되게 검소하게 하고 다니시나 봐요.
많이는 많이 안 했지만 어.
네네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좀 다르더라고 일단 당첨자가.
네네네. 네네네.
어우 신기하네 또 같이 안 쓰니까.
그리고 예전에 이제 조사에 의하면 1등 거주자가 은근 강남이 많다고 합니다.
예. 아 살던 사람이 원래?
어,
예, 강남 쪽에서 1등 당첨자가
어
어,
비율이 좀 높이 나왔다고 이제 네, 예전 로또, 지금 이제, 로또 말고 예전 로또 이제 초창기에 그런 조사가 한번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많이 사서 그랬나?
네.
아.
어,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로또에 관련된 이제 그런 이유들이 이제 쭉 있고, 오늘 1등 당첨을 여러분께 맞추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로또 1등을 왜 맞추려 하냐면, 사람들의 꿈을 이루어주는 게 마술이잖아요.
아 그렇죠
아,
네.
그렇죠.
<clears throat> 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가장 생각하는, 지금 막 한국 사회 빡빡하잖아요. 네, 빡빡하고 힘들죠.
야 힘들죠 요즘에 경제 힘들고.
힘들고. 아까도 막 화곡동에서.
화곡동 옥탑방에서 아직도 예, 피아노 치면서 배고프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로또 1등이 돼야지만 이제, 뭔가 진짜 마법, 인생에서 가장 마법 같은 일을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뤄주는 것이 아닐까.
음,
물론 이제 돈 찾는 건 저지만. <laughs> 자, 이제, 예.
아니요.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로또 1등 당첨되시면은 뭐 하고 싶은 거 있나? 진짜 현실적으로 나 로또 1등 되면 이거 할 거다, 살 거다, 뭐 갈 거다, 말 거다 이런 거 있으면 한 번씩만 쳐주시면 안 돼요?
음.
채팅창에?
네, 궁금합니다. 자, <clears throat>
다 집, 집 살 거야,
일단 집이 제일 기본이구나.
집이 가장
집,
집 살 거야.
많군요.
차, 해외여행 제일 많지 않을까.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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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네. 차, 뭐, 갖고 싶은 차, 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오늘 아이디도 벤츠 분이 나오셨지만, 벤츠 말고도 갖고 싶은 차, 뭐, 스포츠카 구체적으로 써주시면.
별풍선 준다고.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부가티, 뭐, 아우디, 뭐, 람보르기니 난리가 났네요. 자, 예를 들면, 슈기님은, 로또 1등이 되면 어느 나라로 가고 싶으세요?
네.
<clears throat>
저는 바다 있는 하와이.
하와이!
네, 네.
하와이를 가고 싶다.
그냥 여자의 로망이니까.
하와이. 아, 하와이.
니가 가라, 와이. 이러죠.
그럼 우리 1등 되면 다 같이 하와이 가는 거예요.
예, 뭐 쏘시겠죠.
아,
뭐 1등 되면.
네, 하와이 가는 거예요. 자, 하와이를 가고, 예를 들면은, 네.
1등 되면 차는 어떤 차를 갖고 싶어요?
차를 잘 모르는데, 아, 외제차.
네. 외제차 어떤 구체적으로 브랜드명도.
BMW? 아, 좀 소소해가지고 제가 그라 타보고 싶습니다.
BMW. BMW가 소소하군요.
더 좋은 차도
로또 뭐 1등 되면은
아, 네네.
있잖아요! <laughs> 그것도 모릅니다, 저는.
BMW 몇 시리즈? 뭐,
종류를 모르기 때문에 제일 좋은 차로 그러면. 예. 로이조가 타는 그 뭐더라, 그거?
I8, i8,
i8?
i8은 아우디 거잖아요.
I.
i8인가?
i8.
예,
아, i8.
i8.
BMW 차,
전기차, 전기차.
예,
어,
요걸로 열리더라고, 문이.
문 이렇게 열리는 거.
아, 네네네.
로봇 같은 거.
아, 그럼 BMW i8을 사고 싶다.
그거 좋아 보이더라고.
알겠습니다. 로이조가 부러우시군요.
아, 부럽더라고. <laughs> 잘 벌어. <laughs>
<laughs> 아, i8을, 아, 그분이 i8을 타고 다니세요?
아, 이게 방송해갖고 샀다더라고요.
아니, 얼굴도 굉장히 잘생기시지 않으세요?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로이조 갑자기 만나 뵙고 싶네요.
<laughs>
아, 그러면 i8. 그리고 우리는 그냥 하와이를 가는 걸로 로또 1등을 하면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이제 슬슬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20분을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몇 회인가요? 지금 야구가?
이게
9회 초.
몇 대 몇이에요?
야구가 끝나야 이제 그 나오니까.
네네. 네네. 네네.
와.
그렇죠.
와,
7대 0으로 이기고 있군요. 아, 그럼 뭐, 무리 없이, 뭐, 대역전거 이런 거 뭐 필요 없이 그냥 거의 이긴 건.
와. 그러면 그런 소스 좀 알려주세요. 로또 번호를 고를 때 이렇게 해서 골랐다라든지, 뭐 나 그냥 찍은 건 아닐 거 아니야.
비법.
아니 뭐 우주의 기운을 받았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로또 책 읽을 때 우주의 기운이라고 뭐, 예, 하더라고요.
음,
혹시 그런 겁니까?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건 좀 이따가.
아, 그거 좀 알아서 있습니까 따로?
<clears throat> 네, 근데 중요한 건 로또 용지를 보여드린다는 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역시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우선은 제가 상자 하나를 갖고 나왔습니다. 이 상자는 로또와는 관계가 없는 상자입니다.
아,
네, 로또와 관계없는 상자인데요.
보물상자네.
<clears throat> 네, 이 상자는 제가 이렇게 자물쇠로 잘 잠겨놨습니다. 이 상자는 제가 이곳에 그냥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로또가 모두 끝난 뒤 열어보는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로또가 모두 끝난 뒤 열어보는 걸로 정리를 해줘. <laughs> 게임 아이템 상자라고.
그러게.
네. 네, 여기에 퀵뷰가 들어있을 수 있고, 네, 여기 그냥 내려놓겠습니다.
띵. <laughs>
로또와 관계가 없습니다. 네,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제가 어떤 느낌으로 맞출 것인지 이제 한번 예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제 장기 중에 하나인 카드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clears throat> 카드를 하나 제가 유리상자에 딱 하나만 가지고 나왔죠. 자, 보시면 유리상자에 카드 하나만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유리상자에 카드 하나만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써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뭐냐면 응급시에만 사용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진짜 위급한 상황일 때만 사용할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카드 한 장을 접어서 이렇게 놔둔 이유는 매직 브라더스 이런 이제 신인 마술사들은 카드 한 벌 쓰잖아요. <laughs> 클래스가 다르다는 거.
<laughs>
나는 한 장만 쓴다는 거. 한 장만 굳이 뭐하러 막 이랬냐.
아, 오.
그러니까 투명하게 아예 그냥 오픈한다는 거. 네, 여기에 이렇게 해놓고요.
클래스.
자, 열쇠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이 열쇠는 <clears throat> 네, 소희짱님이
아, 알겠습니다. 제가 의심이 많기 때문에.
들어가겠죠? 네,
예.
아,
좋습니다.
네네. 네, <clears throat> 네네, 그렇습니다.
머리 작습니다, 저. <laughs>
정확하게 이 열쇠를 잘 갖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열쇠가 잘 잠겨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카드 한 장 있죠. 세 분이 전화기를 꺼내주십시오. <clears throat> 네네, 전화기.
전화기. 전화 잘
저희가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승자가 친한 지인에게 전화를 해보는 겁니다. 자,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승자 뽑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누가 이겼나?
무기예요? 네.
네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clears throat> 오, 좋아요. 자, 이제 지금 전화를 해야 될 텐데 스피커폰을 연결을 해야 되니까 스피커폰 아까 뭐 이렇게 연결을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아까 뭐 주던데?
햄 여기 이거 그냥 쨍망.
벤치님 말해.
아, 잭만 꽂으면 되는군요.
아이, 봐봐.
아,
네, 잭만. 네. 벤츠님이 탁월한 진행으로. 네, 하고 가까운 지인이나 지금 뭐 방송을 하는 BJ분도 상관없고 연예인분도 상관없어.
해서
그 누구도. 네.
아무나 전화해라고요?
햄,
아무나 지금 진짜 생방송으로. <clears throat> 네, 방송 중에 이거 받으실까?
BJ 누구 있을까?
방송 받나요?
일단은 아무나 전화해봐라고요.
네, 아무나.
그럼 최군한테 한번 해볼게요.
최군.
어,
네.
네, 왜냐하면 BJ니까
아, 욕하시면
음,
저기 들려야 되지 않나?
공식 방송에서.
방송 있습니까?
아, 밑에서 <laughs> 방송하고 있어요?
아,
아, 2층에서?
아, 미안.
아, 지금 소리 받아 하는데. 네, 네, 난리구나. 네네.
예, 아까 쉬고 있길래 불량한테 한번 해봐야겠다.
<clears throat> 네.
BJ 불량이라고, 예, 게임 방송하는데 한번 해봐.
불량. 게임 방송.
아무래도 좀 랜덤이니까 이거 안 되면 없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저한테 하시죠.
<laughs>
로이조한테 전화하라고.
철군이.
불량한테.
불량. 로이조도 방송 중이신가?
여보세요? 불량아. 나 지금 마술쇼 방송하고 있거든? 최현우 마술사 아시지? 최현우 마술사. 현우 형? <laughs> 친분 있어? <laughs>
지금 이 목소리가 지금 방송에 들리나요? 아, 아직 안 들리는 거예요. 잠시만, 네.
불량 잠시만 있어봐봐. 지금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냥 이걸로 스피커폰 할까, 그냥?
자, 이게 생방의 묘미죠?
네.
안 들린다고 지금.
네, 그냥 스피커폰.
네, 스피커폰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스피커폰으로 하는 게.
잠시만, 잠시만. 여보세요?
햄 여기 가까이.
들리죠? 이렇게 할게요, 그냥.
네네.
아니, 최현우 마술사님하고 아신다고?
아니, 많이 아시는 건 아닌데요. 겸사겸사 그냥 아는 수준이에요.
아까 물어보니까 이제 현우 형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누구신데?
BJ 불량이라고.
아, 그거 뭐야?
아, 잘 모른다는데, 어찌됐든 간에, 내가 마술쇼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우리 그 현우님이 이제 아시는 뭐 사람한테 아무나 걸어봐라 해가지고 네 생각나고 지금 전화 걸었거든?
왜 하필 접니까? 여자들도 많은데, 형님은?
아, 여자가 지금 전화 안 받아가지고. <laughs> 아니, 니하고 친하니까, 친한 사람한테 이제 전화 걸어라 해가지고.
아이, 그래도 형님이 저한테 전화해준 거 저는 감사하게 드리겠습니다.
근데 왜 전화했는지 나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봐. 왜, 이제 뭐 할까요?
자, 카드 한 장 중에 생각나는 카드, 조커를 제외하고 카드 한 장 중에 하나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제가 바로 지금 마이크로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네. 지금 생방송으로 제가 맞출 겁니다.
말해도 되는데 아무개나 네가 좋아하는 거 말해봐.
7 다이아 빨간색이요.
7 다이아 빨간색.
네.
네, 7 다이아는 무조건 빨간색입니다. 검은색 없고요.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laughs> 7 다이아.
<laughs>
빨간색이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7 다이아.
네.
지금 생방송으로 지금 보시고 계시나요?
아예 딴 방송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딴 방송하고 계셔서.
예, 예.
아, 술 먹고 있어요?
아, 술 먹고 계시구나.
아, 술 먹고.
<laughs> 네, 세븐 다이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한번 봐봐. 맞추는 거 좀 이따 맞출 거래. 마술쇼 빨리 들어와 봐봐.
예, 형님 알겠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형님.
고맙다.
예.
자, 세븐 다이아를 말씀하셨네요.
세븐 다이아.
세븐 다이아. 네, 세븐 다이아가 과연 맞는지, 이 한 장 한 장 접어놓은 게
저게 있다고요?
에이,
맞는지를
아유, 그럼 안 되지.
말도 안 되지, 절대.
확인해봐야겠죠. 자, 이제 진정하십시오. 이거는 <clears throat> 로또보단 적은 확률입니다.
에이.
52분의 1의 확률이죠.
이거 진짜 랜덤을 제가 불양 지금 최고는 안 받아서 내가 전화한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 미리 얘기도 안 했어요, 진짜.
맞아, 맞아.
그럼요.
예, 이 주작 아닙니다, 이거 진짜.
자, 목걸이를 이제 천천히 빼주시고요.
목걸이에 주작이 있나? <laughs> 천천히 빼달라는데.
자, 목걸이를 잘 갖고 계시죠? 이제부터 그대로 여기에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열쇠를 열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자물쇠를 열고요. 자, 우측에 있는 자물쇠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있는 자물쇠를 열어보죠. 자, 화면을 잘 볼 수 있게 이렇게 이쪽 카메라로 잡겠습니다. 이쪽 카메라로, 네. 잘 볼 수 있게, 네, 그대로, 그대로, 네, 그렇습니다. 그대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말도 안 돼.
아.
떨립니다.
진짜.
아,
<clears throat> 벤츠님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대로, 네, 그대로 열겠습니다. 그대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오시고요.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방송에서 마술은 잘 없거든.
이렇게. 자, 앞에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어떠한 이상이나 이런 거 전혀 없는 거 맞죠? 네. 자, 이제부터 상자의 문을 천천히 열어주십시오. 상자의 문을 천천히 열어주시면 됩니다. 벤츠님이 열어주십시오.
아, 저요? 네.
네, 벤츠 본인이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열고, 네, 아니, 상자 문. 예, 아니야, 드시면
예, 올리고, 아,
<laughs> 위에, 위에, 위에.
됩니다. 드시면 됩니다. 위에 드시면 됩니다.
아, 예, 아, 예, 예. 아, 네네.
네네네, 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카메라 그대로, 카메라 그대로, 네, 그대로 들어주십시오. 들어주십시오. 네, 들어주십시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드 한 장 이렇게 그대로 열었습니다. 투명한 상자에 카드를 들었습니다. 자, 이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우리 불량님이 말씀하신 세븐 다이아몬드인지를 그대로
와!
말도 안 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세븐 다이아입니다.
말도 안 돼!
우와!
아, 진심!
세븐 다이아.
와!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세븐 다이아는, 네네.
아, 소름 돋았어.
네, 세븐 다이아는,
와, 어떻게 맞추지?
오.
제가, 그죠.
이 신 아니에요, 신?
어떤 트릭이나 이런 거 없으면 완전 투명한 데서 그냥 아예 그냥 보관한 카드였죠.
그러게.
이 카드는, 그 지인분님, 네, 불량님에게 선물로 드리면 되겠습니다.
불양.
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clears throat> 네네네.
오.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게 되지?
아, 네.
그냥 카드인데. 아니, 이거 추적할 수가 없지.
주작은 절대로 없어요.
어, 이거 말도 안 돼.
주작은 진짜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카드 마술 여러분께 보여드린 건 단지 52분의 1의 확률입니다.
와.
로또는 훨씬 더 많은 확률을 자랑하고 있죠.
그렇겠다.
814만 분의 1을 이제부터 맞출 겁니다.
진짜 맞추면 이거 뉴스에 터지겠는데요?
뉴스에 터질 수가 있죠. 이거 오늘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야구 지금 몇 회인가요? 아직 초반인가요? 아직 9회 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많은 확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확률로. 아, 이번에는 여기 시청자 여러분도 다 같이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본인의 핸드폰, 지금 이거 인터넷으로 TV, 뭐죠?
스마트.
컴퓨터, 모니터로 보시는 분들은, 컴퓨터 모니터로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옆에 두시면 됩니다. 핸드폰을 두시고 이제부터 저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죠. <clears throat> 자, 우선 핸드폰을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부터 더 확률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보다는 조금 적은 확률이지만, 아, 좋아요. 이번에는 슈기님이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주시고.
저희도 같이 해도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아, 네. 잠시만 나머지 분들은 이제 핸드폰을 엎어주시면 됩니다. 엎어주시고 갖고 계시면 됩니다. 자, 슈기님, 전에 저와 만나시거나 진짜 사전에 합의한 적 없는 거 맞죠?
네.
맹세하십시오. 정말로 이게 거짓말이다! 그러면은 본인 인생에 단 한 개의 이제 별풍선도 벌지 못할 겁니다.
와, 세다.
<laughs> 엄청난 거죠. 그건 진짜 엄청난, 진짜 거짓말 아닌 걸, 네, 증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핸드폰을, 네, 화면을 열어주시고요. 네, 열려 있고요. 자, 제가 잠시만 빌리겠습니다. 본인 핸드폰입니다. 네. 자, 계산기를 제가 찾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를 제가 찾고요. 우선 화면 밝기를 좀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clears throat> 이게
해드릴까요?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잠시만. 아, 네, 네, 제가 밝기를 조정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뭐 사진을 본다거나, 아, 네, 뭐 그런 건 아니니까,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아하, 오케이, 좋아요. 이거 밝기를 이렇게 조정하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잠금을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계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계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계산기를, 자, 왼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오른손 차렷해 주십시오. 오른손 차렷해 주시고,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죠. <clears throat> 하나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 틀릴 수도 있는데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해보죠.
우선은 스케치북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즉석에서 하겠습니다. 아하. 좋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잘 갖고 계십시오. 자, 이거를 그대로 갖고 계시면 됩니다.
선생님 보면 안 돼요.
자, 우선은 말씀해 주십시오.
벤지요. 네네.
첫 키스 몇 살 때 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억이 날까?
아니, 이런 건 예정이 없었잖아요.
네, 예정이 없죠. 그냥 예정이 없으니까 해야죠. <clears throat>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뽀뽀예요, 키스예요?
키스.
그러니까
혀가 들어갔을 때. 이거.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건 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열,
어제
말씀해 주십시오. 빨리 말해, 빨리 말해요.
16이요?
16살. 좋아요.
<laughs>
<clears throat> 자, 핸드폰, 네, 꺼져 있네요. 네, 꺼져 있네요. 네, 핸드폰 열어주시고, 네, 아까 계산기 들어와 주시고요. 네, 16 눌러주십시오. 16, 16 곱하기, <clears throat> 곱하기 됐습니다. 자, 그대로 계십시오. 자, 이번에는, 여기 카메라 감독님들 중에서 한 분을 즉석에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감독님 중에서 한 분, 네. 누굴 골랄까요?
이 잘생기신 카메라가
네, 네, 앞에 계신 분, 잠시만 나와주십시오. 잠시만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즉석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가 아직 야구 경기가 덜 끝났기 때문에. 좋아요. <clears throat> 본인 키가 어떻게 되십니까? 키. 171. 네, 저와 비슷한데. 171. 알겠습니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171. 좋아요. 171 곱하기 171. 171 <clears throat> 곱하기. 좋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네, 좋아요. 이번에는 본인, 지금 1부터 100 중에 생각나는 숫자를 말씀해 주십시오.
75.
75, 75, 75 <clears throat> 곱하기. 자, 이번엔 슈기님입니다. 슈기님 마음속으로 마음에 드신 숫자를 정해 주시면 됩니다. 말하지 말고 정해 주십시오. 정하셨습니까? 자, 그 숫자를 계산기에 넣어 주십시오. 는 눌러주시면 는. 좋아요. <clears throat> 계산이 지금 잘못 눈을 두 번 눌러주셨는데.
한 번 눌렀는데.
아이고, 이거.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망했네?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아까 숫자 그대로 하면 되죠.
<clears throat> 네네, 잠시만요. 이런 젠장. 숫자를 이렇게 누르시면 안 되고, 한 번만 누르셔야 돼요. 한 번만. 네. 아이고, 네, 좋아요. 아, 다시. 자, 다시 계산기입니다. 계산기, 다시. <clears throat> 자, 아까 처음에 숫자 뭐였죠? 16, 16, 16, 16 곱하기.
16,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171, 171 곱하기.
171,
<clears throat> 자, 뭐였죠?
난 75.
어?
75.
75, 75, 75 곱하기. 네, 좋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숫자 두 자리 숫자 눌러주세요. 두 자리 숫자 눌러주십시오. 다른 숫자도 상관없습니다. 네, 좋아요. 는 눌러주세요. 는. 네, 좋습니다. 어떤 숫자가 나왔을 겁니다. 어떤 숫자가 나왔을 겁니다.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하나 틀렸다고 했습니다. 하나 틀렸다고 했습니다. 숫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자, 계산기 그대로 봐주십시오.
1, 5, 1, 1, 2, 1, 1, 0, 3입니다. 박수.
맞아?
와!
어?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건 아주 중요한 숫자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여러분의 숫자이죠. 2015년 11월 21일 10시 현재 시간 35분입니다.
오, 뭐야, 이거?
자, 제가 분명히 하나 틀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폰으로는 지금 현재 숫자가 꽉 찼기 때문입니다. 자, 단 한 다의 숫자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35분, 현재 시간 10시 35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무거나 얘기한 건데, 생각난 거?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네, 요 숫자는 네, 좀 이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년 10시 35분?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말도 안 돼.
자, 왜냐면 이 시계 마술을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린 건 지금 현재 생방송이라는 점. 네, 생방송이라는 점을 이제 강조했고요.
아,
자, 그리고 아이폰은 숫자가 하나가 계산이 덜 됩니다. 지금 이 숫자가 꽉 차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 지금 앞에 5가 빠져 있던 거죠.
저걸 어떻게 했지? 나 저런 게 제일 신기한 게 우리는 뭘 얘기할지 모르는데 정답이 다 틀리잖아. 근데 저게 항상 저렇게 맞아, 저거.
뭐 미래에서 오셨어요?
우주의 영향을 받았습니까?
신, 신.
미래에서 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 로또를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진짜
오, 근데
음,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출 것 같아. 한 거 보니까.
그렇죠.
저 맞추면 대박인데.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의 뭐 PD님, 뭐 카메라 감독님의 키라든가 첫 키스는 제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제가 사실 첫 키스보다 더 심한 걸 물어보려 했지만 오늘 청소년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 첫 키스까지로 멈췄다는 거 다행으로 생각해 주시면
아,
아, 빨리 가르쳐주지.
감사드리겠습니다.
번호를 빨리 가르쳐줬으면 내가 그거 번호 샀을 텐데, 오늘.
네네네.
아.
<clears throat>